오늘은 트로트계의 새로운 황금보이 미스터트롯3 우승자 김용빈의 화제의 신곡에 대해 완벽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지난 7월 17일 발매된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에 대한 모든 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과연 이 곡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많은 화제가 되고 있는 지금까지의 성과는 어떤지, 그리고 최근 알려진 김용빈의 앞으로의 활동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에 발매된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는 김용빈이 미스터트롯3에서 우승하며 받은 특전곡입니다. 이 곡의 가장 큰 화제는 바로 프로듀싱을 맡은 사람이 영탁이라는 점입니다. 영탁은 폼 미쳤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등으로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지평을 연 아티스트입니다. 그가 김용빈을 위해 직접 곡을 만들고 프로듀싱을 맡았다는 것은 매우 특별한 일이죠. 영탁과 지광민이 공동으로 작사 작곡을 맡았으며 대중성과 서정성, 그리고 장르적 실험을 모두 담아낸 완성도 높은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곡의 성격을 살펴보면 화려한 기교보다는 감정선과 메시지에 초점을 맞춘 팝 발라드 기반의 트로트 곡입니다. 잔잔한 피아노 선율로 시작해서 점차 리듬감이 살아나는 미디엄 템포로 전개되며 시간의 흐름에 따라 쌓여가는 감정을 입체적으로 그려냅니다. 이 곡의 가사를 살펴보면 정말 감동적입니다. 그 어떤 단어도 그 어떤 노래도 내 맘 다 전하지 못해라는 부분에서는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마음을 표현하는 한계에 대한 안타까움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내일도 넌 내 삶의 이유니까라는 가사에서는 상대방이 자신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직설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목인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는 시간의 흐름과 관계없이 변함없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될 일관된 마음을 담고 있죠. 이런 가사와 김용빈의 섬세하고 정교한 표현력이 어우러지면서 드라마틱한 감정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음악적으로는 전형적인 트로트보다는 K-팝의 발라드 요소를 많이 차용했습니다. 이는 영탁의 프로듀싱 스타일이 잘 드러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트로트의 정통성을 유지하면서도 젊은 세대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현대적인 사운드를 구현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곡의 뮤직비디오 제작에는 국내 최대 크리에이티브 집단인 자니브로스가 참여했습니다. 자니브로스는 수많은 아이돌과 가수들의 뮤직비디오를 제작해온 전문 집단으로 이번 김용빈의 뮤직비디오에도 그들의 노하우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뮤직비디오는 심플하지만 감성적인 스토리텔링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화려한 퍼포먼스보다는 김용빈의 보컬과 감정 전달에 집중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으며 곡의 서정적인 분위기를 시각적으로 잘 표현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김용빈의 비주얼 변화도 주목할 포인트입니다. 미스터트롯3 방송 당시보다 한층 더 성숙하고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우승자로서의 자신감도 엿볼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인 음원 차트 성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는 발매와 동시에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성과는 멜론 차트에서의 성과입니다. 발매 직후 멜론 트로트 장르 차트에서 2위에 신규 진입했으며 전체 차트인 핫백에서도 놀라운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최근 트로트곡 중에서는 매우 이례적인 성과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발매 하루 만에 음원 차트 2위에 오른 것입니다. 이는 김용빈의 팬덤 파워와 곡의 완성도를 동시에 보여주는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30위권 유일 트로트곡이라는 타이틀을 얻으며 아이돌 곡들 사이에서도 당당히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유튜브에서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뮤직비디오는 발매 하루 만에 50만 뷰를 돌파했으며 현재도 조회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댓글에서도 김용빈은 정말 최고의 가수다, 영탁의 프로듀싱과 김용빈의 보컬이 완벽한 조합이라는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는 단순히 김용빈 개인의 성공작을 넘어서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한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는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사운드와 프로덕션을 결합해 젊은 세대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특히 영탁의 프로듀싱은 이런 시도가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트로트가 더 이상 특정 연령층만의 장르가 아니라 모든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런 성과는 다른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장르의 실험성과 대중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다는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기 때문입니다. 한편 김용빈의 신곡에 대한 업계와 동료들의 반응도 매우 뜨겁습니다. 신곡 발매 후 김용빈의 인스타그램에는 동료 가수들의 응원 메시지가 줄을 이었습니다. 가수 모세를 비롯한 여러 동료들이 뮤비가 아름답다, 너 노래 좀 친해 등의 훈훈한 메시지로 김용빈의 새 출발을 응원했습니다. 이런 응원 릴레이는 김용빈이 업계에서 얼마나 사랑받는 인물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특히 영탁과의 멘토-멘티 관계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영탁형, 진심으로 감사하다며 각별한 인연을 강조했고, 영탁 역시 김용빈의 재능을 높이 평가하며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활동과 근황을 살펴보면 현재 다양한 방면에서 왕성한 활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큰 활동은 미스터트롯3 전국 투어 콘서트이며 탑세븐의 리더 역할을 하며 전국 각지의 팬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유튜브 채널 러브온탑 시즌2에 출연해 게임과 팬들과의 Q&A를 통해 총 65만원의 기부금을 적립하는 선한 영향력도 보여줬습니다. 이런 활동을 통해 김용빈은 단순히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감을 가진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에스테틱 기반 화장품 그룹 보네스티스의 신규 브랜드 본사랑의 모델로 발탁되기도 했습니다. 김용빈은 어릴 때부터 바랐던 화장품 모델이 돼서 꿈만 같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김용빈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도 높습니다. 음악적으로는 이번 신곡의 성공을 발판으로 정규 앨범이나 EP 발매도 계획하고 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리고 영탁과의 협업이 이번 한 곡으로 끝나지 않을 가능성도 있으며 다른 아티스트들과의 콜라보레이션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방송 활동 면에서는 TV조선의 프로그램들을 중심으로 한 정기적인 출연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다른 방송사의 프로그램에도 게스트로 출연할 기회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김용빈의 개인적인 브랜드 가치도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어 광고 모델이나 다양한 협업 프로젝트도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화장품 브랜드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만큼 향후 더 많은 브랜드들과의 파트너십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용빈의 신곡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이 곡은 단순히 하나의 신곡을 넘어서 김용빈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김용빈의 활동에 많은 관심과 응원 바라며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계속해서 제시해 나갈 그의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